안녕하세요.
저희는 안양누리 중학생 기자단 6기 최지윤,
6기 배지연, 6기 이서은,
6기 김도현입니다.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나라 간의 갈등 문제 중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문제는 역사 왜곡 문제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와 역사 왜곡 문제로 충돌하고 있는 나라는 일본과 중국입니다. 이들이 어떠한 역사 왜곡을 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이 하고 있는 역사 왜곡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독도를 다케시마로 칭하며 독도는 일본 땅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일본은 영해의 기준이 되는 12해리를 바꾸어 일본의 교과서에 표기하고 있으며 학생들은 교과서에 나와 있는 대로 공부하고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위안부 사건입니다. 위안부 사건은 일본이 세계 2차 대전 당시 한국, 일본, 대만 여자들을 성노예로 이용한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많은 한국 여자들이었으며 일본 정부는 그것을 부정하며 사과하지 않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동해를 일본해라고 표기하며 해외 지도에서도 잘못된 표기를 사용하는 경우가 잦아서 더 늦기 전에 우리나라에서 표기를 바꿔야 합니다. 마지막 넷째는 을미사변입니다. 을미사변은 조선의 명성황후를 시해한 일인데요. 이러한 일본의 행동은 일본의 교과서 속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다고 합니다. 또한 교과서 18종 중 한 종만이 을미사변에 대해 언급했지만 그마저도 일본이 정당한 일을 한 것처럼 꾸며져 있다고 합니다.
중국이 본인의 나라의 안정성을 위하여 고구려의 역사에 대해 일사양용이라는 논리를 제시했는데, 이 논리는 고구려의 역사가 한국사일 수도 있고 중국사일 수도 있다는 논리였습니다. 90년대 중반부턴 고구려가 중국 소수민족의 역사로 그 영토가 현재 중국 영토 대부분에 들어있으므로 중국사에 포함된다는 논리를 전개합니다. 고구려 왕조 성씨, 고씨는 중국 고대에 뿌리내리고 있으며 조공한 것은 복속국가임을 증명한다는 것, 수나라와 당나라의 전쟁이 내부 통일전쟁이라고도 했습니다. 또한 6.25 전쟁에서 미국이 한반도를 도와준 것이 아니라 미국이 한반도를 침략하려고 한 것이며 미국에 맞서 조선을 도왔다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천안문 육사전쟁 은폐 등등이 있는데 이 은폐는 아직도 진행 중이라는 게 문제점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왜곡되고 있는 역사를 단순히 무시하기만 한다면 언젠가는 그 역사 왜곡이 진실로 바뀌어질 수도 있고 그 역사 왜곡을 진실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아져 외교 문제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역사 왜곡을 진실로 받아들인 청소년들이 후에 어른이 돼서 자신의 자식들이나 아이들에게 잘못된 역사 왜곡을 가르쳐 후에 더 큰 외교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역사 왜곡을 막기 위해선 역사와 관련된 프로그램을 진행시키는 방송사는 더욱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야 할 것이며, 국가에서는 주변 나라와 역사를 공유하며 알맞은 것과 알맞지 않은 것을 구별하여 올바른 역사 교과서를 만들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외국에 가서 직접 거리에서 역사 왜곡을 막는 활동을 하며 역사 왜곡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청소년들이 역사 왜곡을 믿지 못하도록 어릴 때부터 올바른 역사에 관한 책 등을 읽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청소년들이 역사 왜곡의 심각성을 알 수 있도록 역사 왜곡의 심각성에 대해 가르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역사 왜곡의 심각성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우리 학생들은 우리나라의 역사를 정확히 알고 우리나라의 역사가 왜곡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 왜곡의 심각성에 대해 잘 아셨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함께 생각해 봅시다. 지금까지 안양누리 중학생 기자단 6기였습니다.